Building using the nearest fire exit.
불이야!
어디?
불이야! <laughs> 불이야!
난 이렇게 출출하게 다 나가는 것도 정말 신기하다. 우리나라 한 명도 안 나가는
그러니까. 난리 났어요 지금. 진짜 심각한가 봐요. 대박이다. 근데 어디가 불난 거지? 와, 진짜 심각해요 지금. 인사 한번 해볼래? <laughs> 완전 피난민이에요 저희. 어디가 불난 거야?
애 울어.
잠옷바람으로 나왔어. 와, 무슨 일이고 진짜. 지금 건너편으로 대피 중입니다.
소방차 두 개밖에 없구만. 뭘 더와 더우기는.
<laughs> 더운 줄. 아까 다른 차 보고 소방차인 줄 알았어. 더 많이 왔어 소방차. 지금 더
진짜 불났나 봐.
반대편에 사람 진짜 많아요. 와, 크게 났나 본데?
아니, 크게 났으면 연기가 있어야 되는데.
그니까. 불은 어디에서 난 것일까요?
다리 개밝아.
이 와중에 달이 밝습니다.
어머, 저거 뭐야?
완전 예뻐. 뭐?
저 연기는 뭐야? 아니지?
구름이야.
어우씨.
<laughs> 이거 보고 연기래요. <laughs> 아주머니 괜찮으세요?
해, 우리 집.
<laughs> 불났어요.
방 몇 개 빼고 다 나왔어. 쟤네 진짜 죽어도 안 나오.
2층에 사는 애들은 죽어도 안 나와요. 내가 태도 안 나오겠다. 뛰어내리면 되니까. <laughs> 근데 진짜 어디가 불난 걸까? 존나 궁금하다. 다 돌아갑니다. 끝났나봐요. 아저씨들 수고했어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들어가도 되는 거 맞지? 분리수거 잘했다.
나와서 분리수거 한번 잘했네. 야, 엘리베이터 못하겠는데? 살살 걸어가자.
계단 타자.
아직까지는 뭐 때문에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. 우리 원인도 모른 채 나왔다가 원인도 모르고 다시 들어가요.
원인도 모르고 그냥.
엘리베이터 줄 완전 길어. 대박. 저희는 계단을 타고 갈 거예요. 걸어 올라갈 만하다. 다행이다.
버스 4층이다.
진짜 불행 중 다행인 게 우리가 5층에 사는 거? 박력 있는 황지뿌지님의 뒷모습입니다. 오늘 소감이 어떠셨나요?
우리나라 같으면 진짜 알람이 들어가 있으면 <laughs> 우리나라 같았으면 파이어 알람이 울리든 말든 또 고장났나 보네 하고 가만히 있었을 텐데 여기는 다들 차분하게 계단으로 내려가는 게 참 인상 깊었고요. 그 와중에 몇 명은 집에 있는 사람도 있지만 진짜 사람 완전 많았어요. 아직도 불이 났는지 안 났는지 원인은 모르지만 그래도 인명피해 없었고 큰 불 난 게 아니라서 참 다행입니다. 만약에 진짜 큰 불 났었으면 노트북하고 옷하고. 저는 또 다른 뉴질랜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